정부가 의대 이천 명 증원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어 의료계와 정부의 강대강 대립이 당분간 계속될 전망인 가운데 의약분업 철회라는 강경 목소리까지 의료계 일각에서 나오고 있는 분위기다. 삼 일 한덕수 총리는 대한의사협회가 이날 서울 여의도 공원에서 전국 의사 총궐기 대회를 열고 이천 명 증원이 과도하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 필요 최소한의 확충 규모라는 입장을 재확인했다. 한 총리는 십구 년 전 해외 주요 국가들이 의사 인력을 늘려 고령화에 대비할 때 우리는 의료계의 요청으로 의대 정원 삼백오십 명을 감축했다며 인원을 줄이지 않았다면 육천육백 명의 의사를 추가로 배출했을 것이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만 명 이상을 충분히 배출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이어 과거의 단견과 오판이 현재의 비정상을 부른 것이다. 지금 증원하지 않으면 비정상이 계속 누적돼 후대에 더 큰 부담을 떠넘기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한 총리가 언급한 의대 정원 삼백오십 명 감축은 이천육 년 의약분업을 의료계가 받아들이는 조건으로 삼백오십 명을 줄인 것을 말한다. 그 당시 정원을 줄이지 않았다면 일만 명 이상 충분히 늘어날 수 있었다는 뜻이다. 이 같은 발언이 나오면서 일부 의료계에서는 의대 정원을 다시 늘린다면 정원을 감축했던 당시 의료계가 받아들였던 합의사항인 의약분업도 파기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강경 발언도 나오고 있다. 의사 A씨는 의료계가 의약분업을 받아들이는 조건으로 의대 정원을 삼백오십 명 감축했던 것으로 기억한다며 정부가 입장을 바꿔 의대 정원 증원을 밀고 나간다면 당시 합의했던 의약분업을 철회하는 것이 맞는 거 아니냐며 날선 반응을 보였다. 실제 의사 커뮤니티에는 이제 단순히 정부 정책 철회만으로 협상에 임해서는 안 된다. 이참에 의약분업도 고려해야 한다. 등 의대 정원 감축은 물론 수가 정상화, 업무 개시 명령 철폐, 파업권 및 사직권 보장을 넘어 의약분업 철폐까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처럼 정부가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 계획을 그대로 추진할 경우 전국 의사 총궐기 대회를 계기로 의료계와 정부의 대립이 의대 정원 문제를 넘어 의약분업 철회 문제로 커질지 귀추가 주목된다.